예, 안녕하십니까. 배스 청년 배잡청 동쿠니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저의 첫 번째 컨텐츠 광주 런커를 잡자, 런커를 잡자 영상을 찍기 위해 이렇게 오랜만에 광주호를 찾았습니다. 첫 번째 채비는 텍사스 리그로 한번 운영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오케이, 이제 오케이,
오케이, 동쿠니.
나이스. 런커를 잡자. 오케이. 작은 놈이네, 작은 놈. 어우, 힘을 많이 쓰네. 작은 놈 한 마리가, 예, 오랜만에 왔다고 반겨줍니다. 나이스. 오케이, 아, 빠졌다, 씨. 터졌나? 아, 터졌네. 아, 에이씨. 입질이 없어가지고 포인트를 옮겼습니다. 포인트를 옮긴 김에 스틱 베이트로 루어를 또 바꿨는데, top, 아직까지는 top에 반응을 해줄 것 같아서 topwater로 바꿨습니다. 아씨, 아, 뭐야 저거. 뭐 이상한 궁금한데. 와씨, minnow 득템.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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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잡았습니다. 나이스.
나이스 동쿠니.
나에게만 준비된 선.
라인은 제가 회수해서 집에 가져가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
동쿠니 구독, 동쿠니 좋아요, 나이스 동쿠니 두둥탁.
예, 오늘 강조 포인트를 잘못 선정한 것 같아요. 예, 아까 처음에 했던 곳에서 계속 했으면은 좀 더 조과가 좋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, 예, 그래도 포인트를 옮겨서 뜻밖의 또 minnow를 하나 얻어가네요. 예, 오늘 런커를 잡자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배스잡 청년 배잡청 동쿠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